모터 트렌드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항공산업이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가장 혁신적인 기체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카이라, 카이라 헬리콥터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성능, 편안함, 그리고 기술 면에서 우리가 회전익 항공기에 기대하는 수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걸작이라 불릴 만한 모델입니다. 처음 눈에 띄는 순간부터 카이라는 특별함을 전합니다. 형태와 기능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대담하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은 공기를 최소한의 저항으로 가르도록 매끈하게 다듬어졌으며 기체 전반에 사용된 첨단 복합 소재 덕분에 놀랍도록 견고하면서도 매우 가볍습니다. 로터 시스템은 카이의 최첨단 가변 피치 블레이드 기술을 발전시킨 형태로 뛰어난 양력과 기동성을 제공할 뿐 아니라 소음을 줄여 인구 밀집 지역에서도 보다 부드럽고 환경 친화적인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꼬리 구조 역시 개선되어 횡풍에서도 탁월한 안정성을 발휘하며 악천후 속에서도 조종사가 완벽한 제어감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내로 들어서면 마치 고급 프라이빗 제트기에 탄 듯한 호화로움이 펼쳐집니다. 메모리 폼 쿠션이 적용된 고급 가죽 시트는 단거리 이동은 물론 장거리 비행에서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창은 실내의 자연광을 가득 들여 환상적인 전망을 선사합니다. 첨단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대화를 나누거나 업무에 집중하기에도 충분히 조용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자동 온도, 공기 흐름 조절이 가능한 지능형 기내 공조 시스템은 고도나 외부 기온에 관계없이 최적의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비즈니스 여행객을 위해 무선 충전이 가능한 통합 워크스테이션, 초고속 위성 인터넷, 완벽한 연결성을 제공하며 여가 비행에서는 맞춤형 무드 조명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하늘 위의 라운지로 변신시켜줍니다. 조종석 또한 첨단화되어 모든 비행 데이터, 항법 보조 기상 패턴을 조종사의 시야에 직접 투영하는 증강현실 기반 full digital glass cockpit이 탑재되었습니다. Fly by wire 제어 시스템은 정밀한 조종을 가능하게 하며 첨단 자동 조종 장치는 원한다면 이륙부터 착륙까지 대부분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카이라의 세련된 외형 속에는 차세대 항공공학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트윈 터보샤프트 엔진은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하며 이전 모델보다 연료 소비를 크게 줄이면서도 놀라운 출력 대비 중량비를 구현했습니다. 이는 운영 비용 절감과 탄소 배출 감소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게 해줍니다. 최대 순항 속도는 백팔십 노트를 초과하며 한 번 주유로 약 육백오십 해리까지 비행할 수 있어 브이아이피 수송, 기업 셔틀, 응급 의료 이송, 특수작전 등 다양한 용도에 완벽히 적합합니다.
발전된 로터 블레이드 공기역학은 진동을 줄이고 양력을 극대화하며 통합 안정성 향상 시스템은 난기류 속에서도 마치 제트기처럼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정밀한 임무 수행을 위해 지피에스, 글로나스, 그리고 현지 보정 신호를 활용하는 첨단 위치 결정 시스템이 탑재되어 복잡한 도시나 험준한 산악 지형에서도 정확한 항법이 가능합니다. 안전성은 이천이십육 카이라 설계에서 최우선 과제였습니다. 삼중 중복 비행 제어 시스템, 예지 정비 경고가 가능한 실시간 엔진 모니터링, 지형 인식 및 경고 시스템, 레이더와 광학 센서를 모두 활용한 충돌 회피 기술 등 압도적인 안전장비가 포함됩니다. 비상 상황에서는 첨단 오토로테이션 시스템과 충격 흡수형 연료 탱크가 위험을 최소화하며 착륙 장치는 충격을 상당 부분 흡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카이라는 임무에 따라 빠르게 재구성할 수 있는 모듈식 실내 구조를 채택하여 고급 수송, 의료 후송, 화물, 전술 작전 등 다양한 임무에 맞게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카이라는 현대 항공 디자인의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외관 라인, 전통 항공 마감과 개인 맞춤 색상 옵션, 야간 비행 시 가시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하는 엘이디 포인트 조명, 안전과 시각적 포인트를 더하는 고대비 로터 팁 컬러까지 세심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모든 외부 구조는 풍동 실험과 전산 유체 역학 시뮬레이션을 통해 최적의 공기역학 효율을 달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공기 흡입구, 배기구, 구조각도 하나하나까지 냉각 성능, 항력 감소, 구조 강도를 균형 있게 고려했습니다. 조종사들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카이라의 반응성을 높이 평가할 것입니다. 디지털 항전 장비는 모바일 기기와 지상 관제센터와 완벽하게 연동되며 비행 계획을 실시간으로 업로드, 수정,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정비팀은 내장 진단 시스템 덕분에 문제를 신속히 파악하고 해결책과 절차를 단계별로 제공받아 정비 시간을 단축하고 언제든 비행 준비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 성능, 그리고 미래지향적 기술을 완벽히 결합한 항공기를 찾는다면 이천이십육 카이라 헬리콥터는 그 이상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닌 여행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빠르고 효율적이며 편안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헬리콥터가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며 미래의 항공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선도합니다. 마천루 헬리패드 착륙, 외딴 지역 착지, 광활한 바다 위 비행 등 어떤 상황에서도 카이라는 변함없이 최고의 결과를 제공합니다. 다양성, 우아함, 그리고 파워를 완벽히 결합한 이 헬리콥터는 앞으로 수년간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